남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이유는 적개심 때문이에요. 이런 착각, 투사라는 것을 합니다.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이런 감정을 자꾸 느끼게 되는 거예요. 노력을 할수록 더 관계가 악화되기 마련이죠. 혹은 윗사람을 자기 손아귀에 쥐어서 이제 통제하려고 하는 사람, 이런 계속 뜻하지 않은 불행을 계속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인간관계를 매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죠. 그 중에서도 특히 윗사람들과의 그 관계를 어려워하는 젊은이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젊었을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아주 어렸을 때 윗사람들과의 관계가 이제 부모와의 관계가 좋다면 보통 힘들지 않아요. 근데 부모와의 관계가 힘들었기 때문에 윗사람과의 관계도 힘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아버지와의 관계가 안 좋을 때 윗사람들하고의 관계도 더 힘들게 돼요. 아버지랑 또 친밀하고 따뜻한 그런 기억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윗사람들한테 마음의 경계를 이제 크게 하지 않고 다가갈 수 있는데, 너무나 권위적이거나 뭐 거리감을 느끼게 한 폭군과 같은 아버지 밑에서 자란, 그 밑에서 자랐다면 직장에서도 권위가 있는 사람들을 대할 때 부정적 감정들이 이렇게 스멀스멀 올라오기 마련입니다. 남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이유는 적개심 때문이에요. 본인 자신은 자신한테 적개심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하죠. 그리고 오히려 상대방이 나한테 적개심을 갖고 있다, 이런 착각, 투사라는 것을 합니다. 이런 적개심을 억압하고 감춤으로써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되면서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이런 감정을 자꾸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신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부적절한 의존심이 만족되지 못해서 증오심을 갖게 되니까 이런 증오심을 여러 대상들한테 투영시키고 있고, 그래서 쉽게 이게 해결이 잘 되지 않습니다. 남한테 의존해서는 결코 이런 의존심이 해결될 수 없는 건데, 그것을 계속 추구하는 사람들이 되다 보니까 노력을 할수록 더 관계가 악화되기 마련이죠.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어쩔 수 없이 의존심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제대로 된 노력을 해야 돼요. 윗사람을 적대시하고 두려워하는 사람, 그 윗사람한테 아첨을 하거나 뭐 너무 비위를 맞추려고 하고 과잉충성하는 사람, 혹은 윗사람을 자기 손아귀에 쥐어서 이제 통제하려고 하는 사람, 이런 유형들의 사람들이 있는데, 모두 가정에서 자랄 때 부모 중에 특히 아버지하고 관계를 안 좋게 자꾸 되풀이하면서 계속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주체성이 약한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은 그들의 정서적인 허점을 파고드는 사람한테 조종되기가 쉬워지죠. 그래서 직장이던 뭐 사람이 사는 그런 곳이라면 각자의 정서적인 욕구를 스스로 고려하고 자각하고 살지 못할 때는 계속 뜻하지 않은 불행을 계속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직장에서 지나친 충성심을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의 대부분은 윗사람한테 충성을 다하는 것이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윗사람한테 자기 운명을 맡기는 상태로 충성만 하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윗사람들이 다 내 운명 알아서 잘 열어주고 해줄 것이다, 이런 잘못된 기대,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과잉 충성은 그들이 해결하지 못한 지나친 의존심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이런 잘못된 의존심은 어떤 누구도 충족시켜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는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제 상대를 원수로 생각하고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상사를 또 결국 배신하고 자기 말을 잘 들어주는, 자기가 쉽게 조정할 수 있는 상사를 찾기 마련입니다. 논어에 있는 말인데 교언영색 선의인 이런 말이 있죠. 달콤한 말과 고운 웃음에는 어진 마음이 적다는 뜻입니다. 지나친 친절을 보이거나 환심을 사려고 애쓰는 사람의 마음을 보면 그 속에 싸늘한 어떤 증오심, 복수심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의 결점이나 불행의 어떤 그런 소식을 좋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사람들도 자기 스스로에 대한 열등감, 증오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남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스스로 꼬인 마음으로 좋지 않은 쪽으로 해석해서 잘못된 소문이나 퍼뜨리고, 그리고 타인이 불행해야 하는 걸 보면서 좋아합니다. 자기를 불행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남이 불행해야지만 자신의 속이 풀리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아들이나 외동딸 혹은 막내로서 항상 집에서 마음대로 왕처럼 하다가 직장에 들어가서 이제 인간관계를 당연히 힘들어하죠. 항상 자기가 모든 일의 중심이 되어야만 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에 동조하지 않으면 심하게 불쾌해하죠. 그래서 상사의 지시를 받는 것을 싫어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 아래에서 태어난 그런 자녀들은 계속 이제 어렸을 때 숨통이 막히고 계속 정신이 건강할 수 없게 되죠. 이게 계속 악순환이 끊이지 않고 계속 대물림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인간관계를 잘하려면 서로가 상대방의 의사나 감정을 존중하면서 그의 권한도 권위도 존중해주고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이랬을 때 서로 행복하고 흡족한 관계를 잘 할 수 있게 되죠. 반면에 자기 생각이 스스로한테 아무리 좋게 더 옳다고 느껴지더라도 상대방의 의사를 무시하면서 강요하게 되면 당연히 상대는 반발하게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기가 억눌려지기 때문에 그만큼 주체성이 더 약해질 수밖에 없고, 마음속에 있는 복수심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만들어지고, 그 복수심을 억압하게 될 때는 스스로 더 죄악감을 갖게 되기 때문에 정신이 피폐해지는 겁니다. 모든 것은 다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일체유심조. 언제나 그걸 기억하면서 부디 인간관계를 보다 현명하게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